오늘은 제가 530e 차량이 장거리 주행엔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강릉에서 대전으로 가는 여행이었고요. 주행 가능 거리가 187km입니다. 하지만 가야 할 거리는 250km죠. 약 1시간 뒤 주행 가능 거리 143, 남은 거리 125입니다. 벌써 역전이 된 상황이에요. 약 2시간 뒤에는 101km, 남은 거리 62km입니다. 60km가 부족한 상황에서 오히려 40km 더 주행할 수 있죠. 도착 후에는 45km 주행 가능했습니다. 결론은 40km 미만 출퇴근만 추천한다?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오히려 장거리에 추천을 하고요. 지금 187 주행거리로 250km를 가야 되는데 오히려 45km가 남았으니 거의 100km를 더 탄 셈이죠. 이 정도면 정말 주행거리가 늘어나는 마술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. 자, 리뷰 끝!